안녕하세요. 공주수학입니다. 저번에는 그 나이에 대해서 했었죠. 나이는 현재 나이가 뭐 아버지가 만약에 40세다 그러면은 나이를 적고 그 다음에 몇 년 후가 되는 거죠. 이 몇 년 후를 X로 두고 그 X년 후가 되면은 나이에다가 똑같이 그 몇 년 지난 것을 더하면 돼요. 그 만약에 아빠가 있고 아들이 있다 그러면은 아들도 똑같이 몇 년이 똑같이 지나는 거죠. 그래서 그 두 관계식을 갖다가 그 방정식으로 놓고 풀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이와 관련해 가지고는 만약에 그 60년생이다 그러면은 그 60년생이니까 나이를 더하려면은 60을 더하는 거죠. 거기서 그 태어날 때부터 한 살이기 때문에 빼요. 하면은 120이죠. 네? 120에서 1을 빼니까 120, 아니 119. 곧 2019년도에 60년생이 60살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태어난 연도가 있으면 거기다가 그 연도하고 똑같은 나이를 더해서 빼면은 그 나이와 같은 연도를 파악할 수가 있죠. 엄마 아빠 나이를 한번 파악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요? 그리고 예금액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예금액에 대해서는 현재 예금액이 있다면은 현재 예금액이 뭐 예를 들면 5만 원이 있다. 그러면은 매달 들어가는 금액이 있죠. 매달 뭐 3,000원씩 들어가면은 이 몇 개월을 갖다가 우리가 X로 두면 되겠죠. 그러면 X개월 후가 되면은 이 처음에 있는 금액에다가 이 매달 들어가는 금액을 곱해가지고 이런 관계식을 세우면 되겠어요. 그 예금 관련해 가지고는 예금할 때 단리가 있고 복리가 있죠. 아인슈타인의 가장 위대한 발명인 복리의 마법에 대해서도 저번에 봤었고 72 법칙도 알려줬었죠. 원금이 2배가 되는 시간이에요. 72를 갖다가 이자율로 나누면 되는 거고, 거꾸로 72에다가 이자를 나누면은 기간이 나오는 거고, 72에다가 기간을 나누면은 그 이자율이 나오겠죠. 다음에 저금할 때 이런 것을 알고 있으면 아주 유용해요.
자, 오늘은 그 원가와 정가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어요. 저같이 이제 나이가 들면 이 뭐 사고 팔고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은 개념이 있지만은 아직 그 어린 나이에는 이 원가와 정가라는 개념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제가 하는 것은 그냥 정말 문제를 이해하기 위한 거기 때문에 이게 실제 생활하고 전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해 주세요. 우리가 이제 코로나 걸리기 전에 예를 들면은 마스크가 10장에 10,000원 했었어요. 10,000원 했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이 마스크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졌죠. 그래가지고 이 마스크를 사놨는데 이익을 내가 마스크가 이렇게 이익을 많이 남겨도 팔릴 것 같아요. 그래서 원가라는 것은 처음에 원래부터 있던 가격, 그걸 원가라 그래요. 그리고 이 이익은 자기가 이 원가에다가 얼마를 붙일 거냐, 이것을 팔았을 때 얼마가 생길 거냐, 그것을 이익이라 그런 거죠. 그러면 이것을 정한 가격에 내가 원가는 10,000원인데 내가 2만 원 정도 이익을 붙여서 팔겠다고 생각해서 정한 가격이죠. 이런 정한 가격이기 때문에 이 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하면은 이게 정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익은 어떻게 됐어요? 이익은 여기서 보면은 그때 코로나가 한참 심할 때는 이 마스크 10,000원에 사서 30,000원에 팔아도 그냥 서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뭐 거의 품귀 현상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익이라는 것은 이 판매가, 이 정해진 가격이 바로 판매가가 되는 거죠. 판매가에서 이 원가를 빼는 거예요. 원래 가격. 이거를 빼면 어떻게 돼요? 이게 바로 2만 원에 이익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익이라는 것은 내가 판 가격에서 원가를 빼면 이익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냥 정가대로 내가 정한 가격대로 팔아도 그냥 잘 팔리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팔면 돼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이제 마스크 정책을 쓰면서 5부제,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양을 정해놨죠. 그리고 마스크 가격을 1,500원으로 묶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마스크를 정해진 대로 살 수 있고, 지금은 이제 마스크를 아예 풀어버렸죠. 그러니까 마스크를 마음대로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했던 이익만큼 안 팔리는 거예요. 이렇게 팔으면은 지금은 시중에 너무 마스크가 잘 공급되긴 안 팔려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이 안 팔리니까 내가 50% 할인을 한 거예요. 50% 할인한 거예요. 내가 정한 가격에서 50% 할인 판매 그렇게 하잖아요. 그럼 50% 할인했으니까 이 정해진 가격에 할인이 되는 거죠. 이 가격에다가 100분의 50을 하면은 이게 할인된 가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약분을 하면은 얼마가 나와요?
15,000원이 되는 거죠. 이 정해진 가격 50% 반을 할인한 거죠. 그럼 판매 가격은 어떻게 돼요? 이 정한 가격에서 이 할인된 가격을 빼면은 이게 판매 가격이 되는 거죠. 전에는 그냥 판매 가격이 정해진 가격이었는데 이 정해진 가격에서 이만큼 할인했기 때문에 판매 가격은 30,000원에서 이 15,000원을 빼는 거예요. 그럼 최종 이익은 얼마가 나왔겠어요? 이게 빼니까 판매 가격에서 이거를 빼면은 판매 가격이 15,000원이 나오는 거죠. 그럼 최종 이익은 어떻게 됐어요? 처음에는 정해진 가격에서 그게 판매 가격이 됐지만 최종 이익은 이게 이제 마지막 판매 가격이 되는 거죠. 판매 가격. 그래서 똑같이 원가를 빼는 거예요. 원가를 빼면 얼마 남았어요? 그래도 5,000원이나 남은 거예요. 네? 이게 이익이 처음에 그냥 정해진 가격대로 팔면은 그냥 이것이 바로 판매 가격이 되는 거고, 거기서 원가를 빼면 이익이 나오는 거고, 할인했을 때는 그 판매 가격이 달라지는 거죠. 할인된 금액만큼 빼고 그것이 그 판매 가격이 돼서 원가를 빼면은 이익이 남는 거예요. 이렇게 내가 그 정해진 가격에서 할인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익에다가 퍼센트를 붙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봅시다. 게임을 하는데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아이템을 갖다가 10,000원에 샀어요. 10,000원에 사가지고 내가 어느 정도 이익을 두고 싶었냐면 50% 이익을 보고 싶었던 거예요. 50% 이익을 보면은 이 10,000원 곱하기 100분의 50을 하면은 이게 이익이 되는 거죠. 그럼 이거를 하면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50% 이익이니까 5,000원이 되는 거죠. 그럼 내가 정한 가격은 뭐예요? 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하는 거죠. 이익을 더하면은 이게 내가 15,000원에 팔고 싶은 게 그 정해진 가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정해진 가격 하면은 이익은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니까 5,000원의 이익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해서 팔려고 했는데 친구들이 너도 나도 그 아이템을 갖다가 지금은 많이 쓰기 때문에 별로 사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했다가는 안 팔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인을 얼마 정도 했었냐면은 2,000원을 할인해서 판 거예요. 2,000원을 할인해서 팔면은 내 정해진 가격에서 할인 가격을 빼면 되는 거죠. 그럼 이게 판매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최종 이익은 얼마 나오는 거예요? 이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면 되는 거죠. 원가를 빼면은 이 최종 이익이 3,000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 이익에 갖다가 금액이 나올 수도 있고, 이 할인에다가 뭐 금액이 나올 수 있고 퍼센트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원가와 정가에 대해서는 이런 흐름을 좀 익혀두면 굉장히 문제 푸는데 도움이 많이 돼요. 원래 정해진 가격, 그거의 원가고, 거기다가 팔려면 그냥 이익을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익을 붙인 가격이 우리가 정한 가격, 정한 가격이니까 원가에다가 이익을 더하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팔면은 그게 판매 가격이 되지만은, 자, 그렇게 했을 때 안 팔린다 그러면 할인해서 파는 거죠. 할인해서 팔면은 이렇게 아까 전에처럼 정한 가격에다가 퍼센트를 붙일 수도 있고, 아니면 금액을 뺄 수도 있고, 그것이 마지막 판매 가격이 되는 거죠. 그 판매 가격에서 최종 이익은 이렇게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면 이 최종 이익이 나오는 거예요. 요런 순서대로 플로우 차트를 이렇게 미리 써놓고 이 문제를 풀면은 굉장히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럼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1015번입니다. 자, 어떤 상품을 원가의 15% 이익을 붙인다 그랬죠. 원가에 15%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하고 정가에서 800원을 할인하여 판매했더니 한 개 팔 때마다 원가의 5% 이익을 얻었다고 했어요. 이 상품의 원가를 구했으니까 원가를 갖다가 우리가 X1으로 둡시다. X1으로 두면은 원가의 15% 이익이니까 어떻게 됐어요? 100분의 15% 이익을 붙였으니까 여기에 15% 이익이니까 여기다가 X를 해야 되겠죠. 그래야 이익금이 나오는 거죠. 여기다가 15% 해야 이익이 나오고, 그 다음 이렇게 정했어요. 그럼 정한 가격은 두 개를 더 하는 거예요. 두 개를 더 하면 X에다가 그냥 그대로 정해줘요. 15X. 팔았더니 이렇게 해서 안 팔려가지고 할인을 한 거예요. 얼마를 한 거죠? 800원을 할인한 거죠. 800원을 할인하면은 판매 가격은 어떻게 됐어요? 이 정한 가격에서 할인된 가격을 빼는 거예요. 할인된 가격을 빼는 거예요. 이게 판매 가격이죠. 그랬더니 원가의 5%의 이익을 얻었대요. 이익이 얼마 나온 거예요? 이 원가의 5%죠. 원가의 5%. 이게 이익이 생긴 거예요. 그럼 이 식을 세워봅시다. 판매 가격에서 최종 판매가에서 원가를 빼는 거예요. 원가를 빼니까 얼마 나왔어요? 최종 이익이 나온 거죠. 자, 그럼 이거를 풀기 위해서 양변에 100을 곱해 봅시다. 이 분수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100을 곱해요. 100을 없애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그래 100을 곱하면은 여기 얼마가 나오냐면은 100x가 되겠죠. 여기는 그 구하기 전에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여기 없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x에서 x가 없어져요. 그럼 100을 곱했으니까 여기는 그냥 바로 15x가 남는 거고, 여기는 800 두 개가 남고 여기는 5x가 되는 거죠. 그럼 이 5x를 왼쪽으로 넘기면은 10x가 남는 거죠. 이걸 오른쪽으로 넘기면은 8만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 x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8,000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구한 게 이 상품의 원가를 구하려 그랬으니까 이 상품의 원가는 원가를 우리가 x1으로 뒀기 때문에 8,000원이 되겠죠. 자, 그래서 한번 봅시다. 우리가 원가를 8,000원에 둔 거예요. 8,000원에 두니까 이익을 15%를 더하라 그랬으니까 한번 곱해 봅시다. 100에다가 15 곱하기 8,000 하면 요게 두 개가 날아가고 8은 8, 8, 12,000원이 되는 거죠. 8에는 8, 8, 5, 4, 1,200원이 되는 거죠. 네, 1,200원. 그래서 정한 가격이 얼마예요? 두 개를 다면 9,200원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얼마를 할인했잖아? 800원을 할인한 거죠. 800원을 할인하면은 9,200원에서 800원을 빼면은 판매 가격은 8,400원이 되는 거죠. 그러면 원가가 얼마예요? 최종 원가는 최종 이익이 5%니까 원가에 100분의 5에다가 8,000을 곱하면은 400이 나오는 거죠. 곧 판매 가격에서 이 원가 8,000원을 빼니까 최종 이익 400원이 나왔네요. 응? 원가 8,000원에서 400원의 이익을 얻은 거예요. 이 원가 정가 문제 풀 때는 요걸 그냥 그대로 써놓고 그냥 여기다가 그 문제에 맞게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16번, 1016번입니다. 도서의 원가에 30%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다고 했어요.
원가에다가 30%를 정해서 이익을 붙여서 정가를 정했다가 정가에서 1,500을 할인해요. 판매했더니 한 개 팔 때마다 1,200원의 이익을 얻었다고 그랬어요. 도서의 원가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도서의 원가를 X1으로 둡시다. X1으로 두고 이 원가의 30% 이익을 붙였다 그랬죠. 원가의 30%니까 100분의 30x가 되는 거죠. 그럼 정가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개를 더하면 정가가 되는 거죠. X에다가 그대로 써줘요. 약분하지 말고 그냥 30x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개 팔 때마다 1,500원을 할인했다 그랬죠. 할인 금액은 이 1,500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팔 때마다 1,200원의 이득을 얻었다 그랬죠. 판매 가격은 어떻게 돼요? 이 금액에서 이것을 빼는 거죠. X 플러스 100분의 30x 빼기 1,500이 판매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식을 세워봅시다. 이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면 이 최종 이익이 나오는 거죠. 그럼 판매 가격 x 플러스 100분의 30x 빼기 1500에서 x를 빼니까 얼마가 나온 거예요? 1200원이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양변에 그 100을 곱해 봅시다. 100을 곱해 보면은 양변에 100을 곱하면은 우선 이게 없어지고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양변에 100을 곱하면은 이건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30x가 남는 거고, 여기다가 100을 곱하면은 빼기 150000이 나오고, 여기도 또 100을 곱하면 120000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넘기면은 30x만 남고 12에다가 17 하니까 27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x는 9,000원이 나오겠네요. 그래서 여기서 구하라는 도서의 원가를 구하랐으니까 첫 번째 도서의 원가는 9,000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두 번째는 도서의 판매 가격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판매 가격은 여기다가 넣어주면 되겠죠. X를. X가 9,000원이라 그랬을 때 한번 구해봅시다. 이익을 30% 했으니까 100분의 30 곱하기 9,000을 하면은 없어지고 9, 3, 2,700원을 이익을 얻은 거예요. 그럼 정가는 이 두 개를 더하는 거니까 11,700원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1,500원을 할인했대요. 할인했으니까 여기서 이걸 빼면은 10,200원이 나오는 거죠. 여기도 한번 넣어봅시다. 어떻게 되나. 9,000원에다가 100분의 30 곱하기 9,000원 에서 1,500원을 빼야 되는 거죠. 앞에 식 그대로 거죠. 요거 약분하니까 2,700원 나오는 거고, 2,700원에서 1,500원 빼면 1,200원, 거기다가 9,000원을 더하면 10,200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최종 이익은 이 10,200원에서 9,000원을 빼니까 이렇게 1,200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 판매 가격이라는 것은 이렇게 플로우 차트로 내려와도 되고, 아니면 여기 요 가격에다가 그대로 넣어줘도 되는 거죠. 10,200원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입니다. 1017번입니다. 전에 1017번. 원가가 3,000원인 상품이 있대요. 3,000원이에요. 이 상품의 재고가 많이 남아 정가의 20%를 할인해서 판매하려고 한대요. 근데 지금 원가의 몇 퍼센트가 안 나온 거죠. 원가는 이미 줬으니까 정가를 X1으로 둡시다. 근데 정가의 20%를 할인했다 그랬죠. 할인 금액은 그러면은 100분의 20x가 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원가의 4% 이익이 남는다 그랬죠. 그럼 최종 이익은 얼마예요? 원가의 4%니까 100분의 4% 곱하기 3,000원이 되는 거죠. 요거 미리 계산합시다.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요? 4, 3, 120원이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서 식을 세워봅시다. 여기서 처음에 정할 때 이 이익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익은 어떻게 되겠어요? 요거 두 개 더해서 이거 나오는 거니까 이익은 X에서 3,000원을 빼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뭐 특별히 그건 안 주어졌고, 그래서 판매 가격은 어떻게 됐어요? 정가에서 이거를 빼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거를 빼요. 그럼 최종 이익이 이거니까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봅시다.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는 거예요. 원가가 3,000원이죠. 빼니까 최종 이익이 얼마 나온 거예요? 120이 나온 거죠. 그럼 요것은 한번 쉽게 계산해 봅시다. 요거 약분을 하면은 없어지고, 요거 약분하면 5가 남기 때문에 양변에 5를 곱해 봅시다. 양변에 5를 곱하면은 여기는 5x가 되는 거고, 여기는 빼기 5를 곱했으니까 x가 남죠. 여기서 5를 곱하면은 15,000, 여기서 5를 곱하면은 600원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4x가 되는 거고, 이게 넘어가게 되면은 15,600이 나오는 거죠. 따라서 X는 4로 나누면은 4, 32, 4, 9, 36, 3,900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구하는 게 이 상품의 정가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가를 우리가 X원으로 뒀기 때문에 정가는 여기 3,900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정가가 3,900원이기 때문에 3,900원에서 3,000원을 빼면은 처음에 이익을 900원을 잡은 거네요. 900원을 잡았는데 이거에 20% 이익을 했으니까 20 곱하기 3,900 하게 되면은 39, 39, 780원이 나오겠죠. 근데 판매 가격은 원가에서 아니, 정가에서 이거를 빼면 되는 거죠. 정가 3,900원에서 이 780원을 빼면은 얼마가 나와요? 한번 빼봅시다. 3,900, 780 빼기 하면은 여기 2가 남고 120원이 남죠. 3,120원이네요. 판매 가격이 3,120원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최종 이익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최종 이익은 여기서 이 판매 가격에서 이 원가를 빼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120원 나오게 되네요. 자, 그럼 다음 문제입니다. 1018번. 원가가 4,000원인 상품이 있대요. 그럼 원가를 적어요. 4,000원 상품이 있는데 상품에 50%의 이익을 붙였다 그랬어요. 이익은 50%니까 100분의 50 곱하기 4,000원이 되겠죠. 이것을 계산을 하면은 없어지니까 5, 4, 2,000원이 되는 거죠. 50% 이익을 얻었으니까 이거의 반이 이익 입금이 나오겠죠. 정가를 정했대요. 정가를 정하면 어떻게 돼요? 이 원가에다가 이 이익을 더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6,000원이 나온 거예요. 근데 정가의 X%를 하게 됐대요. 이 정가의 X%, 100분의 X 곱하기 6,000이 되는 거죠. 이것을 계산해 보면은 할인은 60X를 한 걸로 알 수가 있어요.
원가의 20% 이익이 생겼대요. 이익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익은 원가의 20%니까 100분의 20 곱하기 4000이 되는 거죠. 약분을 하면은 800원이 나와요. 그리고 판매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정가에서 이거를 빼면 되는 거죠. 정가에서 할인 금액을 빼면은 판매 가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 최종 이익이 요거 나왔죠. 그러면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는 거예요. 원가를 뺐을 때 최종 이익 800이 나오는 거죠. 이거를 계산해 봅시다. 60이 넘어가게 되면은 60x가 되는 거고, 6000에서 4000을 빼면 2000, 2000에다가 8을 빼면은 2000에다 8을 1200이 나오겠죠. 그러면 x는 어떻게 돼요? 2로 나눠주면은 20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구하는 게 이때 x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요 할인을 x라 그랬으니까 요 x 값은 그냥 20이 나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봅시다. 그 할인을 얼마나 했는지. 여기다가 20을 곱하게 되면은 60 곱하기 20 하면은 1200원이 되는 거죠. 할인을 1200원 한 거예요. 그럼 판매 가격은 6000에서 1200원을 빼면은 4800원이 되는 거죠. 그럼 최종 이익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4800원에다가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면 되는 거죠. 그럼 800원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원가와 정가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 원가와 정가는 이제까지 뭐 경험을 별로 못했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원래 정해진 가격이 있으면은 그 가격에다 이익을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익을 붙여서 내가 정한 가격이에요. 정가대로 팔면은 그냥 그거에서 원가를 빼면 이익이 나오겠지만은, 그렇게 해서 정가로 했을 때 안 팔리면은 할인해서 파는 거예요. 그러면 할인했으니까 이 정한 가격에서 할인된 금액만 좀 빼주면 되는 거죠. 그것이 마지막 판매 가격이 되는 거예요. 이 판매 가격에서 이 원가를 빼면은 최종 이익이 나오는 거예요. 이러한 순서들 그대로 좀 익히고 있다가 그 식에서 원하는 대로 식을 써주고 그대로 써주고 식을 세우면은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